옹달샘 일막. 등장인물 김순자, 어리버리하지만 순수한 마음의 소유자, 과거 부동산 사기 피해 경험 최민수, 실버 연극팀 리더 겸 연출, 전직 고등학교 국어교사, 현빵집 운영, 박정희 까칠한 베테랑 간호사, 현실적이며 재테크에 관심 많음, 한재원, 욕심 많은 부동산 중개사, 박옥분, 연륜의 지혜를 지닌 최고령 팀원. 무대 어느 문화센터의 다목적실, 낡았지만 따뜻한 분위기. 벽 한쪽에는 작은 거울이 걸려있고 몇 개의 의자와 탁자가 놓여있다. 최민수가 탁자 앞에서 서류를 정리하며 단원들을 기다리고 있다. 박정희는 팔짱을 끼고 이미 와서 의자에 앉아 시큰둥한 표정으로 벽면 포스터를 훑어보고 있다. 김순자가 문가에서 망설인다. 박옥분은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들어온다. 최민수, 어서 오세요. 박옥분 선생님 멀리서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박옥분, 허허, 뭔 연극이람. 이 나이에 내가 이런 걸 다 해보네. 자식들 몰래 오느라 식겁했다. 최민수, 그만큼 열정이 대단하시다는 말씀이시죠. 이쪽은 박정희 선생님이십니다. 박정희, 반갑습니다. 저는 박정희입니다. 박옥분, 아이고, 간호사 선생님이셨구만. 척 봐도 딱 부러지네. 나는 박옥분이라요. 잘 부탁해요. 박정희, 잘 부탁드립니다만 이 연극이라는 게 보통 일이 아니죠. 대사 외우다 병날라. 제가 또 챙겨야 할 환자 늘면 곤란한데. 농담이에요. 최민수, 염려 마세요. 박 선생님 처음부터 너무 큰 부담 드리지 않습니다. 오늘은 그저 우리 서로 얼굴 익히고 편하게 이야기 나누는 시간입니다. 아, 저기 들어오시는 분은 김순자 선생님 아니십니까? 어서 오세요. 김순자, 네, 김순자입니다. 연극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제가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최민수, 아이고, 괜찮습니다. 저희 옹달샘은 경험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순자 선생님처럼 이렇게 찾아와 주신 그 마음이 가장 큰 재산입니다. 편한 자리에 앉으세요. 김순자. 박정희, 순진하게 생기셨네. 무슨 용기로 오셨나. 요즘 같은 세상에 그렇게 순하면. 박옥분, 허허, 이 할미도 다 처음이여. 뭘 그리 걱정한다니. 다 배우면 되는 게지. 최민수, 자, 다들 오셨으니 잠시 제 소개를 다시 하자면 저는 최민수입니다. 젊은 시절 고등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치다 정년 퇴임하고 요즘은 작은 빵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 실버단 연극팀의 리더와 연출을 맡았습니다. 박정희, 저는 박정희입니다. 종합병원 중환자실에서 삼십 년 넘게 간호사로 일했고 얼마 전 퇴직했어요. 소일거리나 찾을까 하고 왔는데 솔직히 좀 시시합니다. 박옥분, 나는 박옥분이여. 고향 마을에서 평생 감나무 같은 삶을 살아왔지. 늘 마당 한켠 감나무를 보며 살아왔어. 연극이라니 그냥 사람 구경이나 하려고 왔네. 허허. 김순자, 저는 김순자입니다. 그냥 집에서 주로 지내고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어서 외로워서. 최민수, 좋습니다. 각자 다른 삶을 살아오셨지만 이제 우리는 실버단이라는 이름 아래 한 가족이 된 겁니다. 우리는 연극을 통해 우리 안의 진짜 모습을 발견할 겁니다. 최민수, 그동안 가슴속에 담아두었던 이야기들을 꺼내보고 서로 공감하며 또 새로운 즐거움을 찾아갈 겁니다. 마치 차가운 바닥에 고여있던 물이 작은 실개천을 만나 흘러가기 시작하듯 그렇게 서로에게 스며들고 어울리는 시간이 될 겁니다. 박정희, 거창하시네. 하지만 뭐 안 될 것도 없겠지. 이 나이에 이런 도전도 괜찮을까. 박옥분, 괜찮을게요. 순자야, 봐라. 샘물이 흐르기 시작하자냐. 물은 혼자 흐르는 법이 없어. 김순자, 최민수, 좋습니다. 그럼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대본 리딩과 발성 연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연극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즐거운 실버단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